새벽 묵상. 내 마음이 약해질 때 시편 육십일 편 이 절 삼 절 말씀과 잠언 팔 장 이십 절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먼저 시편, 내 마음이 약해질 때 땅끝에서부터 주께 부르짖으오리니 나보다 높은 바위에 나를 인도하소서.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원수를 피하는 견고한 망대이심이니이다. 내 마음이 약해질 때에는 불안하고 두려울 때, 실망과 낙심이 밀려올 때, 절망하고 포기하고 싶을 때다. 그때가 주께 부르짖을 때다. 그런 자에게는 피난처가 있다. 피할 견고한 망대가 있다. 내 하나님이 계신다. 나의 피난처요 내가 피할 견고한 망대시다. 환난당한 사람들이 도피성으로 죽을 힘을 다해 달려가듯 내 마음이 약해지면 주께로 온 힘을 다해 달려가야 한다. 주여 나를 도우소서. 부르짖어야 한다. 나보다 높은 바위란 내 힘으로 오르기 어려운 곳이다. 거기 있어야 안전하다. 그러나 그곳으로 올라갈 힘이 없다. 자기의 부족함, 연약함, 모자람에 갇혀 스스로를 불쌍히 여기며 낙심하지 말아야 한다. 용기 내어 부르짖어야 한다. 그곳으로 나를 인도해 주시기를. 나의 주께 주여 나보다 높은 바위에 나를 인도하소서 부르짖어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얼마나 놀라운 약속인가. 모든 염려의 공을 기도 라켓으로 쳐서 하나님께로 토스한다. 그는 나의 피난처, 내가 피할 견고한 망대시다. 주께서 내 손을 잡아 올려주신다. 잠언 말씀. 나의 정의로운 길로 행하며 공의로운 길 가운데로 다니나니 이는 나를 사랑하는 자가 재물을 얻어서 그 곳간에 채우게 하려 함이니라. 이 말씀을 쉬운 성경으로 읽으면 이해하기 쉽다. 나는 의로운 길과 공의의 길을 걸으며 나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엄청난 재물을 주어 그들의 금고를 가득 채워준다.
주 예수께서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라고 말씀하셨다. 어떤 사람은 말로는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실제로는 말씀의 원칙과 가치를 무시하고 자기 마음대로 세상 원칙과 가치를 따라 산다. 그러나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을 삶으로 증명한다. 이들은 하나님의 길로 다닌다. 그 길은 의롭고 공의로운 길이다. 모든 영역에 세상의 가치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의 원칙과 가치를 기준으로 삼고 구체적으로 삶에 적용하며 산다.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엄청난 보상을 주신다. 이것은 하나님 나라의 비밀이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는 사람에게 재물을 주어 곳간에 가득 채우게 하신다. 심고 거두는 법칙과 같다. 하늘은행의 입금과 지급과도 같다. 우리는 의와 공평의 삶을 사-, 심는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을 입금하면 하나님은 엄청난 재물을 주신다. 마치 심은 것을 거두는 것, 입금한 것을 지급하는 것과 같다. 이 비밀을 아는 자는 그 삶에 놀라운 간증이 있다. 아멘.